먼저 이십오 평형은 삼억 사천팔백에서 사억 천, 삼십삼 평형이 사억 구천에서 오억 오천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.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. 교통교육, 자연, 인프라를 모두 한걸음에 누릴 수 있는 가좌두산위브트레지움 현재 평형별, 조건별 좋은 가격에 추천 물건 다량 보유 중이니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연락주세요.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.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. 가좌두산위브트레지움은 인천 이 호선 가재울역이 도보 십 분 내에 위치한 역세권 입지로 일 호선 주안역, 칠 호선 석남역 환승하기에도 편리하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입니다. 자차로 이동 시에도 가좌 아이씨나 서인천 아이씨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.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. 홈플러스가 자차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단지 앞으로 편의시설이 모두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. 자연환경 보겠습니다. 가좌두산위브트레지움은 쾌적한 숲세권 입지로 가좌 이음숲, 공원도 주변으로 많고 둘레길 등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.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. 초중고가 모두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. 가좌두산위브트레지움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